전화가 4통이나 와 있어, 지금. 계속 울리고 막, 스트레스 받아. 야, 한다?
야.
자, 그럼 여기까지 괜찮지?
네.
됐지? 그럼 됐어. 자, 그럼 어쨌든 간에, 얘들아, HA를 구해야, 아, HA가 나와 있어요. 이제 끝이야. H prime A는 뭐야, 지금?
HA 마이너스
HA 마이너스 1에다가 H, A가 됩니다.
1 A. 네.
어려운 거 아니지?
네.
그럼 이거는 뭐가 돼야 돼?
2 더하기 2분의 1
2 더하기 2분의 1 마이너스 1에다가 2 더하기 2분의 1이죠.
1. 네.
맞지? 그럼 2 더하기 2 위아래 다 뭐 하면 돼?
배요.
곱하면 돼요.
네.
맞지? 그럼 얘는 그럼 몇이 돼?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분의 1이야.
예.
계산하면 이렇게 돼요.
네.
네.
알겠어? 그럼 봐봐. 이제 H prime A는 구한 거야, 얘들아. 여기까지 괜찮지? 그 다음 이제 내가 뭘 구하면 되겠어? H prime 2 2분의 1이지.
2 2 네.
근데 우리 아까 상황 파악할 때, 자, 2 2분의 1이라는 거는 지금 접선, 어쨌든 만약에 여기가, 얘들아 A, 여기가 지금 뭐였던 거야? H prime A는. 여기가.
유요.
U였던 거지. 아, U가 아니라 뭐였던 거야?
네.
A였던 거지, 미친놈들아.
아.
T가 뭐였던 거라고.
아.
A였던 거잖아.
네.
T가 A였던 거잖아.
네.
T가 A였던 거지. U랑 상관없이. 맞지? T가 U였던 거야. 그럼 얘는요? T가 뭐였던 거야, 이거는?
2
2, 2분의 1인 거지.
네.
맞지? 그럼 얘가 지금 어쨌든 T가 얘가 뭐가 되면, T가 뭐가 될 때까지 얘가 접점으로 가겠니? 그건 몰라, 그치? 근데 2, 2분의 1이면 겁나 어때? 작지? 그럼 조금 내려온 거긴 해요.
네.
알겠어? 그럼 이거 이제 상황 파악 됐으면은 잘 봐. 그러면은 얘가 지금 이렇게 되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여기가 1이야, 맞죠?
네.
여기가 2가 되고, 맞지? 그럼 얘는 지금 겁나 조금 내려온 거야. 맞지?
네.
겁나 조금 내려온 거라고. 이렇게 된 거라고. 그럼 얘는 지금 기울기가 어디가 될 때가, 그러니까 여기가 접점 자체가 여기가 더 빨리, 더 밑에 있지. 이런 식으로 접점이었잖아, 그치? 그럼 결국엔 여기를 뭐 할 때?
네.
지날 때가 최소인 거야, 얘는.
네.
이해했어? 좀 그림 좀 다시 그릴까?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때, 얘가 지금 겁나 조금 내려와서 이런 식으로 되는데, 지금 얘가 이렇게 되면은 최소가 될 필요가 없다고. 맞아? 여기를 뭐 할 때?
7.
지날 때라고. 최소가. 접점이 어디 있을 때야? 앞에 있을 때야. 접점이 앞에 있을 때.
음.
또 전화. 야, 2대2하면 뭐야? 씨. 야, 2대2 하면 여기가 뭐가 돼?
Ln 1 마이너스
상관없이 얘는.
1 T.
T.
뭐라고?
1 마이너스 T.
1 마이너스 t죠.
T. 네.
1 마이너스 t야.
네. 폰 뒤집어 놓죠. 차단 막아버려요.
야, 진짜 내 마지막으로 전화하지 말라고 그냥 얘기하고 올게. 나 이거 신경 써서 못하겠어. 야, 이거 계산 좀 하고 있어봐. 1 마이너스.